오늘 그 주신 말씀, 여러분들이 잘 아는 말씀입니다. 한번 먼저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기도는 사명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또 우리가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믿음의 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기관이 되고 하나님께서 이 지역에 하나님 복을 주기를 원한다고 하면 우리는 이렇게 특별히 일에 있어서 앞장서 일하는 우리 있잖아요. 특별히 직원들과 또 여기 함께한 여러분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 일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사람이 계획하고 사람이 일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께 일하고 계시는데 우리를 불러주신 거예요. 거기에 귀한 여러분들을 또한 도구로 또 그릇으로 사용하셔서 오늘까지 또 하나님께서 인도하셨고 앞으로도 하실 거예요. 그리고 크고 놀라운 비밀한 일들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보여줄 줄 믿습니다. 사무엘의 이름은 뜻은 하나님께 들으셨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최후의 사사이고 그리고 신정 정치에서 왕정 정치로 넘어가는 과도기에서 이스라엘의 신앙과 생활을 지도한 경건한 지도자요 선지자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무엘은 백성들을 위한 기도를 쉬는 죄를 결코 범치 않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무엘은 자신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타인을 위한 중보의 기도의 필요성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겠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기도를 쉬면 죄가 될까요? 여러분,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쉰다고 해서 그게 죄가 된다, 그럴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이 그렇게까지 생각할 수 있던 이유가 있습니다. 당시 사무엘은 자신이 가지고 있던 신분을 고려해서 한 말씀입니다. 당시 사무엘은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에게 전달하며 교육하는 중보자적 신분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중보 기도는 백성들에 대한 교육의 연장으로 봐야 합니다. 사무엘은 자신이 가르친 법도를 백성들이 잘 이행할 수 있도록 백성들을 위한 중보 기도를 한 것입니다. 사무엘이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겠다고 한 말씀은 자신이 갖고 있는 신분을 고려해서 한 말씀이기 때문에 사무엘이 말하는 죄란 불신앙의 죄, 첫 번째는 불신앙의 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사명 회피의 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 그런 불신앙의 죄, 그리고 자기의 맡겨준 일을 등한히 여기는 그러한 죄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무엘은 중보의 임무를 띈 선지자였기 때문에 중보 기도를 게을리하는 것은 분명 죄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사무엘에게 왕을 요구한 이스라엘의 범죄가 자신이 그들을 위해서 좀 더 열심히 중보 기도하지 않았음으로 말미암아 야기된 것으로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를 게을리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대신에 인간의 수단을 더 의지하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 사람을 죄악으로 이끄는 결과를 낳게 만들죠. 기도를 게을리하게 되면 결과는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 뿐 아니라 결국은 사람들로 하여금 죄악을 짓게 만드는 그런 결과를 초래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중보 임무를 띈 선지자였던 사무엘이 백성을 위해서 중보 기도를 드리는 일은 너무도 너무도 당연하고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선지자는 백성들에게 하나님 뜻을 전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 뜻을 제대로 알아야 제대로 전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 뜻을 알아야만이 제대로 백성들에게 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기 뜻을 전하는 자가 선지자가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전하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뜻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을 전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뜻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무릎을 꿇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펄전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 아주 유명한 영국의 설교가인데요. 목사님이기도 하시고요. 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기도하지 않고 성공했다면 성공한 건 그것 때문에 망한다. 또 마른 눈을 가지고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까지 했습니다. 이엠 바운즈 목사님은 기도의 실패자는 생활의 실패자이다 라고 했고요. 루터는 잘 기도한 자는 잘 배운 자다. 또한 칼빈은 어려운 환경 속에서 기도하고 싶은 마음마저 있다면, 환경에서 기도하고 싶은 마음마저 있다면 우리는 짐승만도 못한 사람이 아닐 수 없다. 그래서 우리가 어려운 환경에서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그 마음마저 없다고 하면 마치 짐승보다 못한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앤드류 머레이는 하나님의 자녀는 기도로 모든 것을 정복할 수 있다. 사탄이 교인들에게서 이 무기를 빼앗거나 그것의 사용을 제재하려고 최선을 다하는 일은 이상한 일이 아니다. 그리고 조지 뮬러 목사님은 늙어갈수록 기도를 많이 하라. 그리해야 신령한 일에 냉랭해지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를 향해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성경은 사람의 생명이 코에 있다고 말씀합니다. 이사야 2장 20절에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새 말 가치가 어디 있느냐. 이 말씀은 호흡이 그치면 죽는다는 말입니다. 육신의 생명은 호흡이 끊어지게 되면 죽게 되는 것입니다. 영혼의 생명 역시 호흡이 중요한데 영혼의 호흡은 기도입니다. 그래서 성경 기도를 쉬면 안 된다고 말씀합니다. 호흡하지 않고 사는 사람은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습니다. 호흡이 끊어지면 죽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믿음으로 살려고 하면 기도를 해야 합니다. 영적인 죽음이란 하나님과의 단절을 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기도는 하나님과의 영적 교통과 교제할 수 있으며 생명처럼 소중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걸으면 살고 누우면 죽는다라고는 건강의 교훈이 있습니다. 걷지 못하면 뒹굴기라도 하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움직여야 살고 누우면 죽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도 기도하면 살고 기도하지 않으면 죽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을 때 흙으로 만드시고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다고 했습니다. 코에 생기가 들어갔을 때 생명이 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를 믿고 거듭난 성도가 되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어도 기도를 해야 그 심령이 살아 움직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심령이 살고 영혼이 살아납니다. 하나님은 산 자의 하나님이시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기도하는 자의 하나님이 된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십시오. 기도하면 놀라운 능력을 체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중보기도단이 너무너무 소중한 겁니다. 저는 중보기도단이 있는 걸 잘 몰랐어요, 사실은요. 예. 다만 그렇게 말씀하셨지만은 이렇게까지 장로님께서 이렇게 계속해서 하고 계신지 잘 몰랐는데 이렇게 기도한다고 하는 이 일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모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CTS 방송을 이곳에서 계속해서 부흥시키고 또 이 지역을 위해서 정말 중요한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과테말라 알모른가라라고 하는 인구 2만 명의 작은 도시에서 돌쇠를 퍼붓던 깡패들이 모두 변화되어 지역 목사가 되었고 그곳의 사람 90%가 복음화되었으며 또 4개의 감옥은 폐쇄되고 또한 관청 업무나 결혼 예식장으로 사용하게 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감옥이 변해가 폐쇄돼 가지고 그곳이 관청 업무나 그리고 결혼 예식장으로 사용하게 되는 그런 일이 있게 되었습니다. 20년 전만 해도 알모른가는 폭력이 난무하고 부모들은 자녀들의 교육에조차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가난했으며 성인 남자들은 알코올 중독으로 인해서 크고 작은 싸움이 있었기 때문에 4개의 감옥으로도 수용이 부족할 정도였습니다. 또 그곳은 마시몽을 섬기는 우상숭배가 심한 곳이기도 했습니다. 이 마시몽은 죽음의 신인데요. 그런 신을 섬기는 우상의 도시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알모른가는 가장 깨끗하고 행복하고 풍성한 도시로 변화되었고 가정은 회복되었으며 빈곤 또한 완전하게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사람들이 예수님 앞으로 돌아왔든지 과테말라 사람들은 알모른가를 교회의 도시라고 불렀습니다. 사람들은 알모른가를 교회 도시라고 부르는데요. 사람들의 그런 음주 습관도 없어졌고 이 지역에 있던 36개의 술집들 중에서 33개가 없어졌고, 그리고 음주의 급격한 감소는 범죄율을 감소를 시켰고, 이렇게 된 배경에는 이 지역 출신 마리아라고 하는 목사님이 마리아노라고 하는 목사의 목숨을 건 기도가 있었습니다. 마리노 목사님은 일주일에 3, 4일씩 금식하면서 기도를 한 결과로 이와 같은 놀라운 그런 결과를 갖게 만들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알모른가의 무수한 병고침의 기적이 나타났고 사람들이 변화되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토지가 변화가 됐습니다. 사람들이 변화되니까 사람들만 변화된 것이 아니고 그 지역 환경도 토지도 변화가 되었습니다. 농작물의 크기가 2, 3배씩 커지게 되었고 맛도 좋아졌습니다. 수확량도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미국을 비롯한 남미 여러 나라가 농업 전문가들을 보내가지고 조사를 했지만 특별한 원인을 발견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기도는 최고입니다. 기도는 능력입니다. 죄인이 많아서 멸망하는 것이 아니라 한 명의 의인이 없어서 멸망을 합니다. 한 명의 중보 기도자가 이 지역을, 이 성을 구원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에스겔서 22장 30절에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 나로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서 찾는다. 찾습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을 위해서 성을 쌓을 정말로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 하나님으로 하여금 이 성을 멸하지 않도록 하는 귀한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여러분 잘 알다시피 지금 얼마나 죄악이 관영해지고 있습니까? 이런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자녀로 부르셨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믿음의 교제, 영적 교제는 이 기도의 사역을 하도록 하신 것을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중보기도 한 사람이 이 지역을 변화시킬 수 있고 또한 수많은 영혼을 살릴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오늘 또 이 일에서 누가 알아주지 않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에게 누군가 여러분에게 뭔가 저는 칭찬하고 또 무슨 상을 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귀한 일인 것을 믿고 또 알고 깨달아서 우리 오늘 이 중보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시대에 있어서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귀한 선지자를 통해서 또한 사사로 세웠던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사사로 세웠던 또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가도록 하셨고 또 그 사역을 감당함에 있어서 이와 같이 백성들에게 있어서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겠다고 그가 자기의 주어진 맡겨준 그 사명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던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오늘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셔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 영혼 구원을 위해서 우리와 귀한 일꾼으로 삼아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곳에 이와 같이 귀한 방송을 통해서 하나님 일을 하게 하신 것도 하나님 뜻인 줄 믿습니다. 또 귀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 지사장님을 세워주셨고 또 많은 또 직원들 또 이와 중보기도 팀원들 사람들 통해서 하나님 일을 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지역을 사랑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저희들이 깨달아서 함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이 지역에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을 다 살릴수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방송 매체가 우리 CTS 방송이 아버지 하나님 살아 움직이는 하나님께 역사하시는 기적의 방송이 될수록 도와주시고 능력의 방송이 될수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런 방송이 될수록 도와주옵소서. 그러기 위하여 일을 하는 사람들이 그만큼 중요한 줄 믿사오니 우리 장로님에게 영역을 더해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모든 직원들에게 능력을 더해주시고 함께해 주옵소서. 또 합력하는 모든 이사들에게도 함께하여 주시고 교회들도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이 방송 매체를 통해서 이곳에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데만 쓰임받는 귀한 방송 될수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것 주께 부탁하고 맡기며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